안녕, 난 탁주 레인저야. 악의 화신 타크가 부활하는 바람에 내 직업이 하나 더 늘어나 버렸지 뭐야. 에이. 타크가 또 공포의 힘을 이용해 세계를 정복하려 하고 있거든. 탁주 레인저는 지난번 외계 로봇을 물리쳤던 로봇 수트를 프랑켄이 강화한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이렇게 말해도 사실 나도 직접 본 적은 없어. 그래서 지금 프랑켄 연구소로 가보려고. 같이 가볼까? 꿀꿀이 녀석 잘 만들고 있을지 모르겠네. 꿀꿀꿀 우리 꿀꿀이. <clears throat> 똑똑똑 프랑켄. 꿀꿀아, 요즘 방송에도 잘 안 나오고 연구소에서 어? 나오질 않아. <laughs> 그래서 로봇 수트 강화는 잘 되고 있어? 어, 어디 보자. 어이구, 이건 뭐야? 어? 여기 아래에 있는 게 탁주 레인저 이번 로봇 수트 강화 버전이야? 우와, 여러 개네. 프랑켄, 내려가서 더 자세히 보여줘. 우와, 프랑켄, 얘네가 탁주 레인저 로봇 수트들이야? 우와, 진짜 멋있게 생겼다. 이야, 다섯 대나 되네. 어? 프랑켄, 얘는 내가 알지. 지난번 외계 로봇하고 싸울 때 내가 입고 싸웠던 로봇 수트잖아. 얘는 내 기억에 탱크로 변신하는 로봇이었는데? 어? 그러면 프랑켄, 여기 다른 애들도 다 변신하는 변신 로봇이야? <gasps> 어떤 멋진 걸로 변신할지 되게 궁금하다. 우와, 이렇게 멋진 외모에 또 변신까지 하는 거야? 어? 그나저나, 그나저나 프랑켄, 연구소 가운데 이 그늘을 만들고 있는 이 거대한 이 건축물은 또 뭐야? 너무 커서 잘 보이지도 않는데? 어, 오, 잘 보이지도 않아. 또 상자가 있으니까 상자 위에 올라가서 볼까? 오, 연구소 천장에 거의 달랑말랑하는 수준인데, 프랑켄? 프랑켄, 너 혹시 또 뭔가 말썽부리리를 꾸미고 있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상자? 어, 이 상자?
어, 상자 안에 펜던트라는 게 있는데 프랑켄? 이건 뭔데? 오, 이게? 이게 그러니까 탁주 레인저로 변신할 수 있는 변신 기능이 있는 펜던트라는 거지? 얘기를 듣고서 보니까 뭔가 멋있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어? 프랑켄 잠깐만. 어, 프랑켄, 도시가 위험하대. 빨리 가봐야 되겠어. 어, 여기다 프랑켄. 이제 넌 조심해야 돼. 이 녀석들이 여기가 어딘 줄 알고. 오오오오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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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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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야, 프랑켄, 프랑켄, 프랑켄 도와줘. 잠깐만, 야, 나, 야, 꿀꿀아 좀 나 좀 도와주면 안 되겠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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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아파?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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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어, 이 구역의 강펀치다. 이 꿀꿀이 녀석, 이거 꿀꿀아 좀 도와주면 안 되냐? 내가 이 구역의 강펀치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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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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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이 꿀꿀아 좀 도와. 어, 어, 그래, 네가 도와주지 않. 어, 프랑켄, 이렇게 한 마리 잡기도 힘든데 저 녀석들을 다 어떻게 어, 처리하지? 아, 그래, 변신이 있었지? 좋았어. 탁주 레인저 변신! 오, 나 멋있는데? <laughs> 좋았어, 간다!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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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받아라! 야, 와! 받아라! 탁주 레인저 로봇 수트 강력하잖아. 좋았어. 간다. 야, 여러 명이 한꺼번에 덤벼도 되겠어. 받아라. 야, 니네들은 도대체 보스가 누구냐? 보스가 누군데 너희들을 이렇게 못생기게 만들어 놓은 거야? 얼굴만 커가지고. 이야, 받아라. 다 덤벼, 다 덤벼. 다 한꺼번에 덤벼도 돼. 이야, 이야, 이런 졸개쯤이야 뭐. <laughs> 이거 너무 쉬운데? 받아라. 이야, 빠샤, 빠샤. 들어와, 들어와. 이야, 탁주 레인저의 로봇 수트 힘을 보여주마. 어? 여기서 보아하니까 저 녀석이 보스인 것 같은데? 어, 좋았어. 보스, 들어와, 들어와. 보스의 힘을 한번 보여줘봐. 오, 오, 이 보스, 오, 우와, 보스 데미지가 꽤, 꽤 강력, 어, 꽤 강력한데? 받아라. 이, 먼저 졸개들부터 없애야 될 것 같다. 오, 오, 받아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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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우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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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럴 수가. 저 보스는, 어, 보스는 꽤나 까다로운, 으아, 받아라. 졸개부터. 졸개, 졸개, 졸개. 좋았어. 좋아, 이제 일 대일이다. 들어와, 들어와. 받아라! 야! 받아라! 점프! 점프! 야! 야! 어, 어, 어. 이 녀석 꽤 강, 강력하단 말이야. 으야! 받아라! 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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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이럴 수가. 뭔가, 뭔가 다른 방법이 필요한 것 같은데? 야! 야! 받아라! 받아라! 오, 오, 오. 받아라. 이 녀석 체력 회복도 하고, 어. 받아라! 받아라! 야! 어, 어, 어. 프랑켄! 뭔가 방법을 알려줘! 아! 이 크리스탈! 이 크리스탈을 이용한 원거리 공격 필살기는 이 크리스탈 개수만큼만 사용할 수 있는 건데, 어! 그럼 지금 딱 한 번밖에 사용을 못한다는 거잖아, 프랑켄! 좋았어. 내가 잘, 해, 잘 사용을 해볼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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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받아라! 간다! 필살기! 원거리! 필살기! 오! 꽤나 강력해! 받아라! <laughs> 내가 마무리했어! 우! 우! 프랑켄, 이 수트 정말 마음에 든다. 이제 남은 잔당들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. 예! 뭐야, 아까 그 로봇이 거대 로봇이 됐잖아? 어, 이, 이, 이러면 그냥 접근하기 좀 위협적인데? 어, 이거 어떡하지? 아, 맞다! 이 수트에도 변신 기능이 있을 거 아니야? 변신을 한번 해보자. 변신! 와! 뭐야? 이 수트의 변신 기능은 전투기였어? 멋있는데? 어, 아, 이럴 때가 아니지? 이 거대 로봇! 왜 작은 로봇이 쓰러졌는데 거대 로봇이 나온 거야? 야! 오, 뭐야, 뭐야, 뭐야! 어, 뭐야, 나를 공격하잖아! 어, 어, 이, 어, 저 거대 로봇 이 상태로는 안 되겠는데? 뭔가 더 강력한 게 필요해! 메가 로봇? 아, 프랑켄 연구실에 있던 그 거대한 게 이 로봇이었구나! 프랑켄 이런 비밀 병기까지. 좋았어! 메가 로봇과 합체한다! 합체! 어! 메가 로봇에 탑승했어! 좋았어! 메가 로봇 출격! 우와! 내가 메가 로봇에 탑승했더니 저기 거대 로봇이었던 저 로봇이 완전 꼬마 로봇이 됐는데? 안녕! 이 꼬마 로봇아, 반갑다! 안녕! 이제 진짜 내가 거대 로봇이다!
걸어간다. 우와! 여기서 멈춰서 공격하자. 레이저! 레이저 공격! 어, 레이저 공격은 체력이 별로 안 다는데? 좋았어. 화염 공격! 우와! 화염 공격! 받아라! 우와! 좀 더 가까이 가서 이번에는 더 강력한 미사일 공격을 해주마. 미사일 공격! 받아라! 우! 화염 공격과 미사일 공격 같이! 이 녀석 꽤나 체력이 많잖아. 좋아, 제일 강력한 공격으로 한 방에 끝내주지. 대폭발! 우! 프랑켄, 우리가 승리했어. 우! 그럼 여기까지 탁주 레인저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. 안녕!